나요? 네. 위에 라인을 잡아 놓으시고요.
핀을 지으신 건가?
왼쪽서부터 오른쪽 이런 거 안 하셔도 되고요. 그냥 전체적으로 밑에를 얇게 베이스를 깔아 놓는 느낌으로, 자, 이렇게 아주 발림성이 얇아요. 깔아 놓으시면 돼요. 자, 치대는 느낌이요. 자, 붓을 눕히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자, 붓을 바짝 눕혀서 이놈을, 예, 치대는 느낌으로 발림성을, 예. 자, 제 머리 때문에 보이시나요?
네. 아, 이렇게
예, 얇게요. 그러니까 두꺼우면 이게 터져요. 그러니까 제가 이용하는 거는 폴리시 젤의 폴리시 젤의 형태가 아니라 라인젤을 이용해서 제가 이렇게 발림성 아주 얇게 발랐어요. 살이 더 두껍게 바르셔도 되지만 만약에 일반 폴리시를 사용하셔도 되세요. 자, 큐어링 들어갈게요. 네, 큐어링은요 1분만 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내가 조금 더 발림성을 두껍게 발랐다는 느낌이 들면 반드시 2분 정도는 해주시고, 또 일반적으로 큐어링은 최장 3분 정도는 해주셔야 돼요.
빠졌어.
보이시죠? 자,
그 진한 거는 그대로 이렇게 그대로 쓰면 되는 거예요?
네.
옅게 해야 되나?
아, 요 놈은요, 그냥 놔두시면 돼요. 예. 자기네가 조금 있다가 미세하게는 조금 다 섞일 거예요. 그런데 과다한 양을 사용하면은 칼라랑 다른 색깔이랑 섞여버리거든요. 네. 자, 여기 위에 트윙클 라인 2 라인으로요. 가장 입자가 굵은 라인 트윙클 2 라인이 있어요. 그거를, 자, 네네네. 트윙클 209 라인과 211 라인이나 그게 아니어도 아마 느낌을 보시면 색깔들이 좀 비슷비슷해요. 자, 그리고 트윙클 205 라인, 예, 요런 라인을 써주셔도 되고 금색 라인을 같이 믹싱을 하셔도 되는데 너무 색깔을 많이 섞으시면 또 오히려 역효과가 나요. 그래서 한 3가지 정도만 제가 색깔을 믹싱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떤 색깔을 먼저 선택할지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색깔을 선택해라 그랬더니 <laughs> 자, 이런 색깔을 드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런데 가장 좋아하는 색깔보다는 자, 조금 화려하게 이 느낌을 살려줄 수 있는 색깔을 사용하시는 게 조금 더 좋아요.
안
그래서 핑크톤으로 전체적인 윤곽을 잡아 놓을 거예요. 세필 브러쉬, 보통 세필 브러쉬 너무 모가 두꺼운 거 말고, 너무 가는 것도 말고요. 요걸로 자, 우리 라인 따놓은 공간 안에 부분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을 양을 너무 많이 쓰셔도 안 돼요.
조금만 들어서 좀, 아니, 너무 들었고요.
네네네. 예.
네, 그 정도. 네.
예. 갖다 놓으시고, 또 밑에도 랜덤으로 갖다 놓으시고, 갖다 놓으시고요. 여기도, 자, 여기도. 중간에 한번 갖다 놓으셔도 되고요. 대충 찍으세요. 길게 딱딱 도트 찍듯이 찍지 말고 찍어서 내리시면 돼요. 보이시나요? 예.
그렇게.
예, 예, 그 다음에 붓을 닦으시고요.
사이사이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색깔이 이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색감 해보시고 다른 쪽에 부족한 느낌이 든다면 다시 전체적인 배합을 조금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자, 요렇게.
조금만 비틀어 주세요. 반대로. 네.
자, 이제 끝났어요. 라인만 따시면 돼요. 라인은 트윙클 라인, 우리가 발라준 라인을 그거를 살짝 끌고 나온다라는 느낌을 가지고 나오세요. 고기 뼈다귀처럼 일정한 위치에서 딱딱 끊어서 나오지 마시고, 예, 제가 포인트를 지금 아까 S자 라인을 잡았죠. 그 S자 라인을 다시 한번 잡아줄 거예요. 그러면 그 S자 라인에서 라인을 타고 줄기가 나오시게 되면 고기 뼈다귀가 되니까 덜어 중간중간 안에서 나오시되 그냥 바깥에서 그냥 연결하는 느낌으로 오시면 돼요.
이쁘다.
포인트를 먼저 한번 잡아줄게요. 아까처럼 다시 제가 큐어링 안 하고 지금 들어가죠.
네.
그래야지만 양을 자연스럽게 밑에 양이랑 끌고 다닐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다시 처음에 포인트 잡아줬던 느낌대로.
독특한 것 같다. 예쁘다. 완전 있죠? 사진에는 여기 지금 비디오는 뭉개져 버리는지 안 그런데 너무 이쁜데 보면.
네, 여기서는 원래 예, 샤이닝한 어떤 아트는요, 카메라로 찍어서 연출이 100%가 잘 안 돼요.
그죠?
특히 웨딩 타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거든요. 실제로 보면 너무 예쁜데, 그쵸?
그러니까 이거 보니까 예쁘잖아요.
예, 그런 느낌이 있어요.
저기 보는 거하고 또 틀리네. 이렇게 실제로 보니까 예쁘네.
자, 그 다음에요. 제가 바로 위에다가 탑젤을 바를게요. 큐어링 안 했죠?
손을 살짝만 들어줘 볼래요, 선생님? 아니, 예, 그렇게 조금만 더. 예.
근데 탑젤을 다 바르는 게 아니라 제가 스톤을 놓을 위치에만 가볍게 바를 거예요. 가벼운 발림성은 자, 라인 많이 안 지워지거든요. 윗부분만 스톤을 놓을 자리만. 자, 가볍게 top을 발랐는데 지금 보셔요. 라인이 흐트러짐이 없죠. 네, 그대로 있어요.
손만 그대로 살짝만 올려보실래요? 예, 그대로. 예, 됐습니다. 그대로 조금만 있으세요. 예.
나 지금 이거를 찍어야지, 지금. 그치? 언니 밥 말이 틀리죠, 그죠?
자, 손 살짝만 들어주세요. 살짝만. 예, 됐습니다.
나 한 1시까지 갈 거야. 아니, 1시까지 가자. 응. 밥 먹고 가자.
나중에 완성된 작품 다 찍을 수 있도록 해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이렇게 하고 큐어링. 네, 바로 들어가세요. 큐어링. 이따가 나중에 이따가 보세요. 실질적으로 보세요.
근데 실제로는 예쁜데.
예. 그리고 제가 지금 앉은 자리가 이 빛을, 이 색감을 이렇게 믹싱하면서 보면서 해야 되는데 색감이 좀 잘 안 보여요. 예. <coughs>
예, 됐습니다.
자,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설명하고 이렇게 들어가니 그렇지, 연습장에다 몇 번 이렇게 연습해 보시고 하시게 되면 시술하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짧아요. 자, 그 다음에요. 제가 또, 그냥 자연 네일 있으신 분 좀 body가 적당하고,
하나밖에 없어. 다 잘라가지고.
오세요. 엄지도 괜찮고, 우리 선생님 먼저.
아, 못생겨서
모델 바꾸겠습니다. 예.
아, 저는 못생겨가지고.
아니, 그쪽 한쪽, 아니, 괜찮아요. 여기 바로 그냥 자연 네일에다가 그냥 이제 큐어링 안 하고 들어가는 작업 보여드릴게요.
바로 옆에.
자, 그리고 깃털요. 깃털 이렇게 연출하실 때, 그러면은 과연 나는 깃털 저거 하나는 좋아. 디자인했어. 근데 다른 손가락은 과연 어떻게 연출을 할 것인가가 궁금하시죠? 그럴 때는, 어떤 분이 아까 스톤을 하고 계시던 분은 다.
아, 다 잘라야 돼.
예. 아까 처음에 그 우리 흰색을 깔고 그 다음에 펄을 깔았죠. 그리고 큐어링 하고 났죠. 근데 저는 거기다가 깃털 라인을 잡아뒀죠. 그러기 이전에 해주실 게 뭐냐면 제가 지금 데모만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흰색이 깔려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그라데이션 펄을 살짝 위에다 발라서 펄감을 줬어요. 그래서 큐어링이 지금 되어 있는 상태예요. 자, 그 분산막 하나도 안 닦아요. 꺼내서.
검은색 라인젤을 이용해서요. 아까 칼라가 되어 있는 어떤 부분인데, 자, 줘보세요. 다시. 제가 다시 지울게요 하고. 자, 지금 되어 있다면 이거 깃털 그리기 전에 우리 지브라 넣는 방법 아시죠? 예쁜 지브라 아니에요. 뚜둑뚜둑뚜둑 찍을 거예요.
너무 올렸어요. <laughs> 조금만 밑에 내려주세요. 예.
예.
안 보이네.
자, 이렇게요. 보이나? 예. 이렇게 찍어서 깃털에는 안 보이는데 제가 이렇게 찍고 이렇게 찍고 이렇게 찍었어요. 예. 찍어서 자, 살롱에서 칼라 밑에 그라데이션 해놓거나 해서 위에 막 베이스 쓰시죠? 베이스 한번 더 도포해 주시죠? 그 느낌으로 베이스를 한번 도포를 해주시면 돼요. 이때 막 베이스를 너무 과다한 많은 양을 사용하게 되면 제가 지금 이 생긴 라인을요, 붓으로 밑으로 쓸어내리면서 스크래치를 밑으로 만들 거예요. 자, 양이 많으면 절대로 위에 안 되겠죠. 자, 밑으로 쓸어내리는 느낌으로 다 쓸어내리시면 안 되고요. 약간,
퍼지는 느낌이다.
약간 퍼진 밑으로 쓸리는 느낌이 들어요. 자, 이럴 때 양을 다 빼시고요. 검은색 라인이 미세하게 남아있는 부분에